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보드 마카를 들고 왔습니다. 뭐냐면 여러분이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 제가 정말 많은 것들만 추려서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얘기할 주제는 스크린 골프 창업이에요. 예, 창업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어떤 과정을 안 거치냐 하면은 이게 사업이거든요. 창업이 사업이고 돈이 많이 드는 사업이에요. 돈이 많이 드는 사업인데 예를 들어서 뭐 스크린 골프를 우리가 방 한 5개를 가지고 해보자 라고 했을 때도 뭐 이래저래 따지면 거의 한 7억에서 10억 정도 돈이 들어가는데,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 계획을 안 세워요. 계획 없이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일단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데, 오늘 주제는 뭐냐면 스크린 골프 창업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죠. 과연 몇 개, 룸을 몇 개로 할 것이냐. 이게 제일 많이 물어봐요. 몇 개 하면 될까요? 라고 하는데, 따져봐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뭐냐면 내가 이 스크린 골프 룸을 많이 열면 장사가 많이 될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가져요. 근데 그건 아니죠. <laughs> 뭐냐면, 예, 될 수도 있죠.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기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그 정도가 가능한 볼륨을 가지고 있는 내가 매장이 위치나 입지나 이런 것들이 되느냐라는 거를 따져봐야 돼요. 무조건 10개, 20개 열어놓는다고 해서 손님들이 다 와서 찰 것이다, 그렇진 않아요. 근데 또 착각하는 게 있죠. 내가 가봤을 때는 항상 잘 돼, 연습장이, 스크린 골프장이. 당연하죠. 저녁에만 가보잖아요. <laughs> 저녁에는 다 잘 돼요. 저녁에 안 되기는 힘들어요. 근데 알고 싶으면 지금 이제 입지라든지 그 다음에 주변에 또 어느 정도 있는지, 사실 나눠 먹기예요. 어느 정도 있는지를 보시고 이걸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나는 무조건 대형 매장으로 할 거야 그러면은 깔려 죽습니다. 또 하나 따져야 될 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크린 골프를 하는데 스크린 골프 게임장으로 할 건지 아니면 스튜디오로 할 건지 이걸 따지셔야 돼요. 왜 따져야 되냐? 그 전에 기본적으로 하는 대수가 뭐 예전에는 뭐 2대, 3대 이렇게도 창업을 했었는데, 요새는 작게 창업하면 4대에서 5대, 그 다음에 중간 규모가 6대에서 한 8, 9대, 그리고 이제 많이 하시면 이제 10대 이상씩 이렇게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비용을 따져봐야 돼요. 비용을. 물론 많이 하면은 기계값도 올라가죠. 인테리어 값 같이 올라가죠. 임대료 같이 올라가죠. 또 뭐가 있어요? 인건비. 인건비가 같이 올라가는데 내가 사장이라 내가 모든 시간을 다 커버칠 수는 없죠. 그럼 사람을 고용해야 될 수도 있는데, 사람을 한 명 고용하냐 두 명 고용하냐의 차이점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스크린 골프 룸으로 만약에 게임으로 운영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한 명 인건비가 세죠. 예, 한 명으로 커버가 가능한 룸의 개수는 한 5개 룸 정도예요. 왜? 아시잖아요. 손님 맞아야 되고, 그 손님 오시면은 그 연습장 틀어줘야 되고, 연습장 다 끝났다고 하시면은 이제 게임 또 틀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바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어지간히 다 알아요. 그러니까 게임만 틀어주면, 아, 게임이 아니죠. 그 화면만, 프로그램만 틀어주면 본인들이 다 어지간하면 알아서 하기 때문에 부르질 않고요. 그리고 한 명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스튜디오는 사람 한 명으로 8개에서 10개까지는, 10개까지는 좀 어렵겠다. 8개까지는 가능해요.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는 과정이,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근데 2명을 썼어요. 2명을 썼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더블로 늘어나야겠죠? 뭐 10개가 돼야 될 거고, 얘는 16개가 돼야 될 거고. 그 다음 문제가 뭐냐면 채워지느냐예요. 예, 채울 수 있겠어요? 채울 수 있다라면 좋은 거죠. 채울 수 있다라면 좋은 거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위험한 그런 거, 이게 사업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괴로워지고 이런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라면 게임장으로 운영을 한다면 한 5개 정도, 5, 6개의 타석을 룸을 만들어 놓고 운영을 해서 인원을 한 명으로 운영을 하는 게 좋을 것이고, 스튜디오 창업을 하신다면 8개 정도까지만 만들어서 역시 한 명으로 카바를 치는 게, 우리가 이거를 스크린 골프를 창업을 하는 본질적인 이유에 대한 걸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자꾸 이제 얘기에서 벗어나는 부분들이 계신데, 본질적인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예요. 내가 스크린 골프를 치기 위해서 창업하시는 분들 제가 보기는 했어요. 그냥 놀기 위해서. 그런 분들 백발백중 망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이 돈의 속성을 보셔야 돼요. 돈을 벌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탄탄한 조직이 있다, 운영해야 될 사람들이 있고 정리가 돼 있다 그러면은 대규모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게 내 혼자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내 식구랑 같이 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한정된 인원으로 사람들이 지치거든요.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해봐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 얘기할 주제는 스크린 골프 창업에서 과연 몇 개로 룸을 만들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생각을 해봤고요. 물론 제 얘기가 다 옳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랫동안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운영도 해봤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상담을 하면서 제가 정말로 운영하는 사장님 입장에 서가지고 말씀을 드렸고, 절대적이진 않아요. 그렇지만 한 명으로 운영이 가능했을 경우에는 게임장은 5개, 스튜디오는 8개가 적정하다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욕심과 어떤 사업의 성패는 일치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크리스였습니다.